아, 높이, 흥, 높이, 흥, 높이, 켠, 높이 켠, 켜다. 이월 보름에 높이 켠 동그라미. 뭐니? 등불 다우나, 등불 다우나, 다구나, 답구나. <laughs> 그죠? 답구나. 등불 답구나. 이월 보름에 높이 켠 등불 답구나. Understand? 등불과 같아 등불 답구나. 만인, 모든 세상, 세상 사람들 만인을 비추실, 뭐라고?
비추 비추
만인을 비추실 뭐? 지지가 뭐지?
모습.
어, 모습. 저번에 했잖아. 모습. 모습. 저지가 쪽이 됐다 그랬죠? 쪽이 옛날에는 얼굴이었는데 지금, 지금 뭐야? 그때 얼굴은 모습의 뜻을 갖고 있다. 그러니까 만인을 비추실 모습을 가지고 태어나신 거예요. 누가? 임께서, 내 사랑하는 그 남자가. Understand? Understand? 똑같이 삼월로 갑니다. 삼월. 삼월이 나며 개 필개자죠. 피어난. 삼월이 나며 피어난 아우 만춘 달 외꽃이요. 아, 밑줄. 무슨 법? 만춘 달 외꽃. 요건 중의법입니다. 띄어쓰기 때문에 생기는 중의법이죠. 중의법이 뭐지 얘들아?
두 가지 이상 뜻이.
중의법. 음, 음, 음. 의미가 중복되는 거죠. 의미가 두 개 이상으로 중복되는 거. 선생님 옛날에 얘기했잖아. 내 친구.
아, 그냥.
이거 중의법이죠? 중의법이죠? 김 양식한다 그랬죠? 얘 지금 김 양식해요. 오케이? 얘 고등학교 때 내 친구. 어? 강도중이죠? 얘 지금 뭐 하냐고요? 강도중이에요. 얘 강도중이에요. 얘기했죠 내가. 국뽕이. 어? 국뽕이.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방신이 더러워 죽겠어요. 방국뽕이 뭐니? 방국뽕이. 한 바꿔 태성이 어떻게 저게 변신이. 이게 다 중의법이에요. 방국뽕, 방국뽕, 변태성. 얘 동생 있다 그랬죠? 여자애 변태지. 얘도 있죠. 신라면. 별별 이름들 많아요. 골 때리는 이름 많다. 이런 것들이 다 중의법이죠. 그래서 쌤도 중이잖아. 의미 많잖아. 이가 상했다. 이상. 또 그 이상. 또 으, 이상하다. 꿈과 이상. 또 이상입니다. 그래서 내가 옛날에 회식할 때마다 너무 짜증나는 거야.
여기 새로 새로운 쌤 들어오시면은 수학쌤 이렇게 나오셔서 아유 반갑습니다. 우리 열심히 잘 해보고요. 우리 열심히 해봐요. 네, 이상입니다. 와. <laughs> 영쌤 나오셔서 Hi, you check it out. I introduce myself. Okay, now. 어, 나는 미국에서 어, 두 달 살았고요. 뭐 이러면서 하고 우리 잘해봐요. 어, good luck. 이상입니다. 하고 가고 과학쌤 Hi 이상입니다. 나 <laughs> 이상입니다. 끝났어요. 뭐 어디가 말을 못해요. 그리고 어디 가는데 뭐 상담실에서 뭐 이렇게 가는데 이상 없지? 왜 없어? 왜 없어? 이상 있잖아. 왜 나 지나가는데 이상 없지? 있는데 왜? 왜 걔 보고 이상 없다 그래? 이런 게 다 중의적 표현이죠. 여기는 뭐냐면 만춘 달, 만춘 달이라고 하면은 만춘 달로 묶잖아. 그럼 이거는 외꽃입니다. 오약꽃. 옆에다 쓰세요. 만춘 달 외꽃 밑줄 치고 중의법인데 만춘 달 외꽃 하면 오약꽃이고요. 만춘 달이 뒤로 가잖아. 이렇게 띄우잖아. 만춘 달 외꽃 하면 뭐니? 진달래꽃입니다. 그래서 어떤 자습서에는 오약꽃이라고도 하고요. 어떤 자습서에는 진달래꽃이라고도 하는데 이 두 개를 합하면 뭐니? 그냥 꽃이죠.
선생님 어떻게 하면 진달래꽃이 나와요?
아, 만춘 달래꽃. 띄어쓰기를 지금 여기 어떻게 됐어? 띄어쓰기가 만춘 달의 꽃이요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만춘 진달래꽃, 늦은 봄에 핀 진달래꽃 이렇게 해석이 되고 만춘 달 자르고 외꽃이요 라고 하면 뭐가 되니? 만춘에 피어난, 늦은 봄에 피어난 오약꽃이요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근데 오약꽃이냐 진달래꽃이냐는 의견이 분분하지만, 왜냐면 이게 옛날 거다 보니까 의견이 분분하지만 일단 꽃미남이죠. 맞니? 야, 김수현이나 원빈이나 이쁘잖아. 잘생겼잖아. 전지현이나 수지나, 이번에 수지 나온다대 별그대. 자, 어쨌거나 꽃미남처럼 아름답다 이 얘기죠. 삼월에 이월 보름에 높이 켠 등불, 아 미안, 삼월이 나며 개 피어난 만춘 늦은 봄, 늦은 봄, 만춘 늦은 봄에 달래꽃이여 진달래꽃이여 또는 만춘 달 외꽃이여 만춘 늦은 봄에 오약꽃이여. 어쨌거나 꽃미남이야. 이해되니? 남이 남이 불을이 뭐니? 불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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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러워할. 참 고전 어렵죠. 남이 부러워할 뭐를? 모습을 지녀 태어나셨구나. 모습을 지녀 태어나셨구나. 남이 부러워할 모습을 지녀 태어났죠. 왜? 꽃미남이니까, 아이돌이니까 잘생겼잖아요. 남이 부러워할 외모죠. Understand?
사월 그림 갑니다. 왔다 갔다 이랬다가 저랬다가. 사월 사월을 잊지 아니하여 내가 여기 있는데 꾀꼬리 새가, 꾀꼬리 뭐 어떻게 생긴지 잘 몰라서 대충 그리세요. 사월을 잊지 아니하여, 왜 이렇게 커? 날 먹으러 오니? 꾀꼬리 새는 사월을 잊지 아니하여 꾀꼬리 새는 왔어요. 즉 사월이 되면 깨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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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나한테 찾아왔어요. 사월을 잊지 아니하여 오셨구나 꾀꼬리 새요. 무슨 일로 녹사님은 지랄하고, 역시 또 이거가 되죠. 내가 여기 있는데 내가 여기 있는데 무슨 일로 녹사님은 녹사, 임이죠. 임, 녹사. 꾀꼬리는 왔는데 녹사님은 왔어 안 왔어? 안 온 거예요. 그러니까 더 원망스럽죠. 사월이 되면 꾀꼬리는 와서 지저귀는데 무슨 일로 내 사랑 녹사님은, 내 임은 옛날 나를 잊고 안 찾아오느냐 이 말이죠. 이 녹사는 얘들아, 녹사는 고려 때 관직 이름입니다. 관직명이야. 그래서 얘들아 선생님이 지금 화자를 뭐라고 했니? 이렇게 여자로 했죠. 선생님이 뭔 줄 알고 남자인지 여자인지 어떻게 알고 화자를 여자로 했을까? 바로 이것 때문에 그래요. 녹사는 옛날에 관직은 남자들만 했잖아. 무슨 일로 녹사님은, 녹사는 지금의 뭐, 뭐 주민센터 과장, 계장, 뭐 육개장 이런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남자가 벼슬했으니까 녹사님이니까 이 남자죠. 남자잖아. 그러니까 이 남자가 대상이 되고 여성이 화자가 되었을 거라고 추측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울러, 아울러 이게 관직을 가진, 녹사라는 관직을 가진 공무원들, 즉 관직을 가진 사람들이 들락날락했던 것으로 미루어 보아 어, 여기는 술집이고 기생으로 추정을 하는 거예요. Understand? 왜냐하면 남의 집 아무데나 이게 관직을 가진 녹사님이 가서 남의 집 아무데나 가서 저기 우리 사귈까? 오늘부터 일 일 이거 잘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기생이 있는 곳에 가서 정을 주고 뒤도 안 돌아보는 거죠. 그런 거죠. 어머 어머 봐봐. 그림으로 딱 그리니까 일월 사월 봐봐. 눈에 확 띄는 게 있죠. 뭐? 뭐? 이월 삼월 동일이죠? 예찬이가 동일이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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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월하고 사월하고 동일이죠. 그러면 이 꾀꼬리 새도 똑같게 되죠. 뭐니? 동경이죠.
그래서 얘하고 얘가 같은 게 이번 이천구 년 삼월 서울시 교육청 모의고사 나온 거예요. 요게 기역하고 이거하고 얘가 동일한 게 문제 나온 거예요. 눈으로 봐봐. 내가 왜 이런 걸 그림을 그리냐고? 일월, 사월 동일, 이월, 삼월 동일이 눈에 확 띄죠. 앞으로도 칠월, 구월 동일 막 이런 게 막 나와요. 그러니까 글자로 이렇게 나와 있는 걸 보면 뭐가 동일하고 뭐가 대조되고 뭐가 안, 안 맞는지 막 십이월이나 되다 보니까 또 십삼 년이나 되다 보니까 막 왔다 갔다 하는데 그림을 보니까 딱 예찬 동일, 대조, 대조 동일이죠. 예찬 동일, 대조 동일. 그러면 비슷한 의미와 기능을 하는 것끼리 묶인 것은 일월, 사월 묶이고 이월, 삼월 묶이죠. 그지?
네.
선생님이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 가장 큰, 가장 큰 이 뭐야 모티브, 즉 소재는 뭐냐면 시험 문제입니다. 시험 문제에 매달 매달이 묶고 다른 시험 문제 또 매달 매달 묶잖아. 또는 세시풍속 나오고 또는 동격의 대상 아까 얘기한 이천구 년 문제, 문제에서 이거하고 이거하고 나오고 이런 것들은 다 시험 문제를 바탕으로 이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이해되니? 그래서 꼭 외워야 된다는 얘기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오늘 집에 가서 딴 날 그냥 안 해도 돼. 그냥 오늘 집에 가서 목요일 날 숙제 나가니까 화요일, 수요일은 오늘 배웠던 동동, 오늘 동동밖에 더 배웠니? 동동하고 뒤에 삼호급 배우는데 동동만 딱 처음부터 끝까지 한 두어 번 그리면 나중에 어느 지문이 나오더라도 아, 이건 이렇게 해서 해석이 되겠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꼭 문제 어, 그림 한번 보고 지문 한번 보고 또 다시 한번 그림 한번 그려보고 지문 한번 보면 동동은 완전히 마스터가 되는 거고요. 또 혹 시간이 또 괜찮으면 앞에서 했던 공무도학에서부터 지금의 동동까지 쫙 한번 보세요. 그게 천년이란 기간 동안 쓴 거죠. 천년이라는 기간 동안 남아있는 문학 작품이잖아. 이해되니? 그래서 그런 걸 꼭 해주길 바랍니다. 다음 오월 그림입니다. 오월. 쌤이 키만 좀 컸으면 여기서부터 쓸 수 있었는데 아까 수학쌤도 여기서부터 썼죠? 비슷비슷한 난쟁이 똥자루, 똥자루들이죠. 오월입니다. 내가 바쳐요. 뭐 이런 걸 바쳐요. 다른 날에 내가 바칩니다. 뭐를? 이 약을 바치는데요. 약을 바치면서 뭐를 하냐면 장수를 기원합니다. 내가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임의 장수를 기원하죠. 임이 오래 살기를 장수를 기원합니다. 하면서 끝냅니다. 이 약을 먹고 이미 천년만년 살으라는 거죠. 김수현처럼. 다음 유월은 어 아까 쌤이 유월에서 뭐라고 했디? 유월에서 뭐라고 했어?
빛, 벼랑.
벼랑에 버린 빛이라 그랬죠. 벼랑에 내가 버려진 빛과 같은 신세예요.
빚 다 찌그러뜨리세요. 내가 벼랑에 버린 빛과 같은 신세요. 빛 니꼬 나고요. 버림받은 신세죠. 빚이에요, 빚. 빚 누가 갖고, 여학생들 갖고 다니는 애들 없어? 매 이렇게 쳐 하는 애들 있던데. 아우, 나 이것 좀 하지 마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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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무슨가 뭐 이렇게 쳐발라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하는 애들 있죠. 꼭 하면 여자애들 이런 애들 있더라. 요렇게, 요렇게 하는 애들. 남자도 있어요. 남자도 이렇게 하고 있어. 그리고 제발 교복 치마에 체육복 좀 입지 말고. 환장하겠어. 일진이니? 장수를 기원하는 약, 벼랑이 버린 빛과 같은 내 신세. 어, 기현이 왜 이렇게 그려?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그리라니까? 이렇게 이렇게. 왜 이렇게 이렇게 그려? 너희들 이렇게 이렇게 그리니? 이렇게 쫙, 쫙. 그래야 일부터 육, 구, 칠부터 십이 딱 이렇게 딱 눈에 보이는데. 아, 할 수 없어. 그렇게 그래야지 뭐. 막 지금부터 바꾸면 더 헷갈려. 막 짬뽕 돼버려. 자, 오월 볼게요. 삼십칠 페이지. 동동. 아, 사월도 안 했구나. 사, 오, 육 봅니다. 사, 오, 육. 기분 좋은 소식. 오늘 삼, 오까지 끝나면 남은 시간과 관계없이 일찍 끝냅니다.
안 그, 아,
알겠죠? 그래서 되게 좋지요?
아니요.
어, 십 분 정도 일찍 끝날 거예요. 쓸데없는 소리 잔뜩 하다가. <laughs> 자, 사월 봅니다. 사월을 아니 잊어 오셨구나. 꾀꼬리세요. 밑줄. 무엇의 대상? 동경, 선망. 부럽죠? 꾀꼬리는 왔으니까. 아우, 오셨구나. 꾀꼬리세요. 무슨 따, 무슨 일로? 무슨 따, 무슨 일로? 녹사 밑줄. 관직명이라 그랬죠? 임을 얘기합니다. 임을. 관직명. 무슨 따, 녹사님은 옛날 나를 잊으신고. 옛날 나를 잊었단 말이냐. 꾀꼬리세요. 옆에다가 또 똑같이 이거 해야 되겠죠? 대조니까. 꾀꼬리는 나를 잊지 않고 왔는데 녹사님은 나를 잊었으니까. 역시 대조죠. 그래서 일, 사 동일, 이, 삼 동일. 오월 오일에 오월 갑니다. 오월 오일 단오날. 오월 오일에 아우 수린날 단오날입니다. 단오. 단오. 오월 오일 수린날 아침 야근. 짐은 뭐라고 했죠? 천. 우리 했잖아. 짐은 성경보러 갈 때. 천 해를, 짐은 해를, 천년을 장존, 장수하실 약이라 받잡노이다. 바칩니다.
천년을 장수하실 약이라 바칩니다. 아우 동동다리는 후렴구죠. 후렴구. 북치는 소리. 다음 유월 보름에 아아 별해 벼랑에, 이거 정석가에 보면 나왔죠. 벼랑에 발현 버린. 아우 벼랑에 버린 빛 세모죠. 빛 뭐라고? 답구나 다호라. 벼랑에 버린 빛 다호라. 돌아보실 님을, 돌아보실 임을 적금 조금이나마, 돌아보실 임을 적금 조금이나마 쫓니 놓이다. 쫓겠습니다. 돌아보실 임을 조금이나마 쫓겠습니다. 아우 동동다리. 요렇게 해서 반이 지난 거예요. 반이 지났죠. 일월부터 유월까지. 이해됐니? 칠월부터는 이제 여기서부터 다시 그립니다. 음. 칠월 백종날이 왔어요. 백종날이 무슨 날이냐면 손이 없는 날이라고 해요. 손이 없는 날. 즉 귀신이 쉬어서 그때가 좋은 날이라고 해요. 백종날 들어봤니? 이게 지금 백종날에 칠월 보름이 백종날인데요. 백종날에 내가 임과 함께 살아가고자 또 기원을 하는 겁니다. 백종날에 온갖 곡식을 곡식을 벌려놓고 임과 함께 살아가기를 기원하는 연이 바로 칠월입니다. 온갖 곡식을 벌려놓고 백종날에 온갖 곡식을 벌려놓고 임과 함께 살아가기를 기원하고 있어요. 백종날이 뭐냐면 옛날 엄마들이 또는 아빠는 안 하죠. 엄마나 할머니들이 점 보러 다니죠. 점, 점 안 봐? 어? 너희들 엄마 점 안 보시니? 세련되셨다. 우리 엄마는 보는데. 나 이번에 삼재래요. 그래서 오늘 사고 났나 봐. 삼재래. 나는 그때 엄마가 얘기할 때 야, 차 조심, 여자 조심이라 했거든? 차 조심하고 여자 조심하라 그러더니 이제 차 났으니까 여자만 조심하면 되네. 근데 생각해봐. 평생을 차 조심, 여자 조심해야 되죠. 왜 점 보러 가면 어떻게 하는지 아냐? 너희들 점 안 봤지? 쌤 옛날 저기 도마동에 한번 보러 갔었거든. 골 때리더라. 골 때려. 할머니 한번 나오셔가지고 너! 너희 어렸을 때 너희 집 마당에 큰 감나무 하나 있었지? 그러는 거야. 그래서 아니요. 그랬더니 다행이야. 그 감나무가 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아우 이러시는 거야. 그래서 아, 감나무 있으면 큰일 날 뻔했구나.
근데 한번 생각해 보니까 그 의도가 감나무 하나 있었지. 예, 그 감나무 때문에 일이 안 풀리는 거야. 이러려고 했다가 아니요 그랬더니 그 감나무 없어서 다행인 줄 알아. 천만, 천만 다행이야. 그 감나무가 있으면 큰일 날 뻔했어. 그러니까 감나무 있어도 안 좋고 감나무 없어도 안 좋은 거죠. 그게 점인 거예요. 그게 점인 거야. 말로만 그냥 궤변이라고 하죠. 말로만 그렇게 하는 게 점이야. 물론 뭐 과학적 근거가 없어도, 없, 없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엄마들이 보러 다니는 건 있긴 하지만 뭐 나 삼재인데 삼재가 뭔지 아니? 삼 년 동안 조심해야 되는 해예요. 그래서 뭐 뭐 뭐 들어가고 뭐 중간이고 뭐 나오고 해서 삼 년 동안 조심해야 된대. 그래서 삼재는 삼 년을 조심해야 한다고 하는데 그게 뭐 이렇게 돌아온대요. 근데 이번엔 우리 형, 나, 엄마 이렇게 셋이 다 삼재가 걸린 거야. 내가 쌤 양띠거든? 그래서 양띠 또 무슨 띠 이렇게 들어가는데 어머 정말 영험하긴 하죠. 차, 차 조심하라고 한 지가 저번 저번 주였는데 일월 일일 날 그렇게 했었는데 오늘 빵 부딪혔으니까. 그리고 그 뭐야 이 백종날에 이 점을 보러 가면 이사하거나 결혼할 때 손이 없는 날 이렇게 잡죠. 들어봤니? 손 없는 날. 손이 없다는 말 들어봤니? 그 손이 뭔지 아니? 그 손, 손님. 그 귀신이에요. 귀신이 없는 날이야. 오케이? 그 귀신이 누구니? 처용가에서 왔던 그 역신이야. 처용가 그런 귀신. 그런 귀신이 없는 날이 일, 삼, 오, 칠, 구 이런 날이 손이 없는 날이에요. 일, 삼, 오, 칠, 구 이런 날이 손이 별로 없는 날이야. 이런 걸 우리는 양수라고 합니다. 양수. 음력에서는. 음수는 뭐니? 이, 사, 육, 팔 이런 게 뭐니? 이게 음수죠. 그지? 그래서 음과 양의 조합. 동양에서는 양수의 대표인 일과 음수의 대표인 이가 합친 또 다른 양수 삼이 가장 완벽한 숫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장선생님 훈화 말씀하실 때도 꼭 세 가지 얘기하시죠. 첫째, 둘째, 마지막으로 해놓고는 강조하건대 요약하자면 요약을 왜 해? <laughs> 어쨌거나 삼이 가장 완벽한 숫자라고 어디 동양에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봐봐 얘들아, 명절도 잘 봐봐. 음력 일월 일일이 뭐니? 정월이죠. 설날이죠. 음력 삼월 삼일이 뭐니? 삼진날이죠. 삼진날이에요. 음력 오월 오일이 뭐니? 아까 단오날, 수린날. 좋은 날이에요. 음력 칠월 칠일 날, 칠월 칠성날 견우직녀가 만날 수 있는 거예요. 음력 구월 구일이 중국에서는 이걸 구추절이라 그래서 명절로 칩니다. 중국에서는 구월 구일이. 이해되니? 음력 이월 이일 날 어디 나가지 마세요. 전부 귀신 바글바글 하니까. 음력 사월 사일 날 중국 사자한테 두 개잖아. 가지 마세요. 어디 가만 붙어 있어. 음력 유월 육일 날 어디 가지 마. 육육육 이상하잖아. 가지 마. 음력 팔월 팔일 날 팔팔하잖아. 가지 마. 그러니까 이런 날은 이사도 안 하고 결혼도 잘 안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날 받으러 간다라고 하면 이런 날짜가 이렇게 있는 거죠. 이해되니? 양력으로 치면 내일 모레가, 내일 모레 한 삼 일 뒤가 발렌타인데이죠.
음력 이월 십사일. 초콜릿 주는 날이죠. 이 학생들 막 준비하고 있죠? 준비 안 하고 있어? 나 어떡하라고? 나 어떡해? 발렌타인데이 준비 안 하고 있어 얘들아? 금요일날 나 여기 나올 거야. 어, 나 미치겠다. 너가 안 나올 거니? 보고 도망갈 거야? 또 작년처럼 내가 내 돈으로 사야 되니? 내가 내 돈으로 사야 돼? <laughs> 내가 내 돈 사서 집사람한테 여보 우리 학생들이 주더라. 어 오빠! 오빠 학생들 사랑 많이 받네. 그거 다 내가 산 거요. <laughs> 속으로 그렇게 해야 돼? 뭐 안 줄 거야 얘들아?